피딩이다.
해 뜨기 전이 가장 춥다는 말이 이 말이 아닐까요? 오늘 열네 번째 한치낚시 갑니다.
저의 열세 번째 한치낚시는 과도한 자신감이 자만이 되어 그 참담함을 금치 못한 낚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겸손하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초심 잃지 말고 한치 가득예. 자, 점점 삼봉의 노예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어포 성실함을 보여드릴게요. 기적이라 읽고 초심이라 쓰겠습니다. 기적이라 부르지 않겠습니다. 설레임도 줄이고 기대치도 줄이고 오늘 기본에 충실하겠습니다. 홍도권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자, 자정부터는 엄청나게 좋지 않을 것으로. 거치로드는 이렇게 메탈 그리고 삼봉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여기 두 가지는 공치포, 또는 장어포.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전동릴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오모리 애기를 달았고요. 몽크로스 봉돌 십팔 호에 베어링을 고쳐왔습니다. 제 자리는 여기 모서리입니다. 크게 거치할 자리가 없네요. 집어등에 불도 들어왔고,
지금 현재 일곱 시 삼십육 분.
어군층은 좋게 지나가는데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은 신나게 사위가 다 어두워졌습니다. 본격 한치의 시간이 올 것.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아, 오늘도 여전히 여기 발전기는 저를 따라왔네요. 지금 현재 시간이 저녁 어, 여덟 시인데요. 그러니까 자정이 지나고 부터는 바람이 엄청나게 불 겁니다. 자정이 되기 전에 최대한 겸손하게 또 성실하게 기대감은 잠시 내려놓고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한치의 소식이 들려오지는 않지만 어, 어탐기 속에 저게 한치일지 아니면 한치의 베이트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덩어리들이 아주 좋게 보여요. 몹시 어, 아니다, 입이 방정입니다. 이 릴링 소리가 시끄러웠는데
베어링을 고쳐왔습니다.
용왕님, 요, 요, 많이 물어주시죠. 오늘 좋았나, 좋았나? 어. 오늘 좋았나?
요 자리 술이 많이 뿌려졌습니다. <laughs> 사람의 마음이 급한 거지 어, 때가 되면 다 와요. 이십이 미터, 이십이, 이십삼 미터 사이 어군 갑니다. 이야, 이 평소 평소 제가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띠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게 전부 한치 어군이라 생각을 하진 않지만 엄청납니다. 자, 저런 게 본 시즌에 들어왔다면 피딩을, 피딩을 맞을 확률이 엄청나게 높죠. 이야, 보통 이렇게 자리 비우고 하면 입질이 오는데 예외 없네요. 자, 많이 올랐어요, 한치가. 오늘 꽁치도 잘 감쌌고 베어링도 고쳤고, 아, 쉽지가 않네. 한치다운 한치 낚시를 하고 싶은 게 욕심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이제 아홉 시인데 되겠죠. 어이구, 여기 어디 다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바다 속이 시뻘건데 반응이 없네요. 여기 거치 삼십 미터에서 한치가 한 마리 나왔어요. 한치 때문에 고댕이 엎었어요. 오케이.
이십 번 히트.
삼십.
온다, 온다, 고기 온다.
그만?
자, 십일 번 히트. 아, 이십일. 이십일 미터.
갑자기 바빠지네요.
아, 이십 번 히트.
약간.
빨라진다, 빨라져, 속도가.
어이구야.
나머지 분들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수심 좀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자, 삼십이 미터 한치.
이게 피딩이라면 피딩인 것처럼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무언가가 이제 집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분위기 반전이 조금 일어났네요.
삼십 미터, 삼십 미터 히트. 십팔 미터, 삼십 미터, 더블 히트. 이 번 히트, 십일 번 히트, 사 번 히트. 자, 흔들고 흔들고. 이십사 히트. 자, 십일 번 히트. 히트, 삼 번 히트. 이 번 히트. 십오 번 히트. 십사 번 히트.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십팔 번 히트. 분위기 탔다, 이제.
오케이. 이십.
우와, 이십 야리까. 아, 감사합니다. 야, 갑자기 왜 이러노? 가봅시다.
왔다, 왔다, 오 번 히트. 이십육, 이십육 미터 히트입니다.
이십.
삼십이 히트.
야, 이 어색하네. 이게 지금 피딩이라면 피딩입니다. 와, 열 시 반부터 지금 열한 시 칠 분이거든요. 와, 이,
더블 히트. 야, 혼자 쌍포 돌립니다, 쌍포.
야, 이런 경우 없었는데 이때까지. 그렇게 속 썩이더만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야, <laughs> 야, 진짜 재밌네. 이게, 이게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피딩이거든요.
배가 조금 많이 꼴랑거리고 많이 움직이면 스테이를 좀 오래, 오래 좀 가져가십시오.
자, 흔히 우리가 한치 낚시할 때 피딩이라는 게 있어요. 말도 안 되게
히트, 히트.
모두가 우 하고 들어올 때가 있어요. 와, 이,
히트.
이게 한치의 맛이거든요. 한치 낚시의 맛, 피딩. 아하,
아, 또 바쁘다, 이. 바빠, 바빠. 쌍포 돌아간다.
와, 그걸 놓나. 아, 오케이.
바람이 앞에서 뒤로 좀 많이 부니까 캐스팅할 때 약간 앞쪽으로 하십시오.
와,
삼십에서 삼십이 미터 사이 공간이요. 십 번 몇 미터요?
이십! 제가 십 번 사장님입니다.
아, 왔다.
아우, 재밌다. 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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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딩. 아, 빠졌다.
쌍기 몇 미터? 삼십칠 미터. 너무 많이 내려갔네.
빠졌죠, 다리.
이십이, 이십오 사이에 한번 더 보세요.
자, 이게 정말 한치 낚시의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 네 시간을 아우를 수 있는 피딩이라는 마법입니다. 와, 엄청 많이 때려요. 야, 정말 액션 한 번에 바이트가 한 번씩 와요. 와,
일, 이 번 히트, 일, 이 번 히트. 아, 칠 번 히트.
반응이 오는데, 와, 졸리는 거.
자, 삼십 미터, 삼십오 미터 사이 어군요.
와, 우와밖에 안 나와요. 오, 와, 바이트 기 이십삼.
피딩이다. 자, 지금 본 시즌에 비하면 참 이 피딩이라는 단어가 어, 어설프기 그지없지만 지금 이 시점에 그 네 시간을 아우를 수 있는 한 시간이 열 마리를 만들어주는 마법이네요. 야, 이런 경우가 이번 시즌에서는 처음이거든요. 자, 지금 시간이 딱 자정입니다. 요즘 기상청들은 어, 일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오, 오, 이거 놀래라. 참 재밌기는 무지하게 재밌다. 지금 바람이 앞에서 뒤로 불기 때문에 그 어디에서 한치를 잡아도 모든 물을 제가 다 맞아요. 저는 맞아도 되지만 또 우리 어, 파도가 어, 점점 높아집니다. 저에게 그 짧은 피딩으로 끝이 났습니다. 와,
구 번 히트.
십 분도 히트.
사 번 히트, 더블 히트.
거의 대부분 삼십 미터권으로 올라왔죠. 자, 위로는 십, 십칠 미터, 아래쪽으로는 삼십팔 미터. 자, 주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수온이 제법 올랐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점점 다가옵니다, 여러분. Bite on, bite가 와요.
자, 오늘 달이 많이 떴네요. 열네 마리. 오늘은 지난 열세 번째 출조의 교훈을 삼아서 오늘은 정말 앉은 시간이 없었다 할 정도로 더 많이 캐스팅하고 더 많이 액션을 줬던 것 같아요. 아, 바이트치. <laughs> 입팅층이 점점 올라오네요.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열다섯 마리. 오늘의 기상 상태가 굉장히 불량합니다. 오늘 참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어, 안 좋아질 날씨만큼이나 지난 열세 번째의 낚시처럼 과도한 자신감이 굉장히 처참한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피딩이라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한 시간 만에 열 마리라는 친구들을 만났고요. 파이팅 넘치는 두 분 선장님들 덕분에 여기가 한치배인지 경마장인지 모를 정도로 파이팅 넘치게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긍정적임이 보이지만 차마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크고 작고 성별은 잘 안 되지만 어, 재미나게 낚시를 했습니다.
가는 길이 굉장히 굉장히 험할 것 같습니다. 고맙다 피딩아. Thank you.